안녕하세요, 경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에 구입한 옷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이 너무너무 기다려주시던 패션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도 다양한 옷들 가지고 왔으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첫 번째는 제가 지금 입은 옷인데요. 어, 아무래도 여름에는 조금 더 시원한 옷을 찾게 되다 보니까 이런 초록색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스트라이프 티를 오프숄더로 된 거를 구입을 했고요. 이거는 소매가 포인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laughs> 너무 길어. 이게 좀 줄여야 되겠다. 내려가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입어도 돼요. 근데 난 한쪽으로 내리는 게 더 좋은데? 음. 귀걸이로 포인트 주고. 아, 턱살.
이거를 뭐라고 했더라? 배웠는데. 이거를 여튼 소매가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소매가 이렇게 된 건 아무래도 좀 하늘하늘하다 보니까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티셔츠 자체는 조금 캐주얼한 느낌이기 때문에 여기서 치마, 청치마 같은 걸 입으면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고 아니면은 막 찢어진 청바지 같은 걸 입으면은 좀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나 저렇게나 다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구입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 티셔츠랑 좀 잘 어울릴 수 있을 만한 청바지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제곱의 짧은 찢어진 청바지 제품이고요. 제곱은 제가 우린이가 너무 많이 말해서 이미 알고 있던 그런 도매라고 해야 되나요? 도매로 유명한 제곱이지만 소매로 이렇게 많이 떼어서 파는 어쨌든 그런 옷인데요. <laughs> 엑스스몰 사이즈인데 저한테는 어... 그냥 딱 티셔츠 하나 정도 넣으면은 딱 맞는 허리 사이즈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길이가 이렇게 좀 올라가는 라인이다 보니까 너무 짧긴 한데 저는 그래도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길이가 짧을수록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 게 있기 때문에 뭐 저는 노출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아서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색깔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에 찢어진 느낌이 굉장히 시원해 보이기 때문에 여름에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한 가지 설명을 덧붙여 드리자면은 이 찢어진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원래 여기가 이렇게 절단이 됐어요. 근데 제가 지금 옷핀으로 고정을 시켜놓은 거거든요. 저는 또 너무 해진 느낌은 안 좋아해가지고 옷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놨습니다. 근데 색 자체가 너무 예뻐서 여름에 진짜 진짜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득템. 그리고 그 다음은 자라에서 구매한 원피스를 보여드릴 건데요. 아, 이거 원피스가 아니라 투피스. 투피스 제품인데 위에는 그냥 <laughs> 이런 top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top으로 입는 제품인데 길이가 너무너무 짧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국에서는 입고 다니지 못할 것 같긴 하지만 혹시나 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 밴딩 부분이 굉장히 짱짱해가지고 어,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편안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걸 산 이유는 이 패턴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했거든요. 저는 원래 이 top을 구매한 게 아니라 이 치마 제품을 구입한 거였는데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밴딩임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허리가 조금 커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교차시켜가지고 바느질을 해줬어요. 물론 제가 한 건 아니고 수선집 아주머니께서 해주신 거지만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조금 더 줄였고요. 패턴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제가 원래 키가 작기 때문에 긴 길이의 치마를 그렇게 자주 즐겨 입진 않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요즘에 긴 치마가 대세이다 보니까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그냥 깔끔한 흰 티에 입으면은 심플하지만 좀 대충 막 나온 것 같지 않고 그런 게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 어, 흰 티 아니면 흰 반팔티에 깔끔한 로고 같은 거 하나 있는 티에 입으면은 굉장히 약간 무심한 듯 예쁜 그런 청초한 이미지가 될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홍대에서 치마를 구입했는데요. 이렇게 짧은 미니스커트에 약간 A라인이라기보다는 벌룬? 그런 스타일의 치마인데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안 살 이유가 없었어요. 제가 딱 원하는 사이즈, 제가 딱 원하는 길이, 그리고 제가 딱 원했던 그런 색깔의 조합? 네이비와 이런 코랄 인디핑크? 이런 거라서 진짜 안 살 이유가 없었고 밴딩 소재여가지고 허리 사이즈 상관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홍대에 같이 디피되어 있던 그 소라색 가디건이 너무너무 아른거려가지고 그것도 아마 사러 갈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얇은 가디건을 입고 입거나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흰 티 입고 입거나 이렇게 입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는 키 작으신 분들은 이런 치마 완전 잘 어울리실 거예요. 물론 키가 크면 뭐든 다 잘 어울리지만. 그리고 그 다음은 에잇세컨즈에서 구매한 이 남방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약간 대학생 룩을 노리고 구입을 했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남방 하나 입고 청치마 입으면은 제가 딱 생각하던 그런 워너비 대학생의 룩이거든요. 나중에 봐도 촌스럽지 않을 그런 룩? 왜냐면 저의 약간 대학교 로망의 옷은 어, 남방의 청치마 하나? 이런 거기 때문에 딱 요즘 유행하는 이렇게 프릴 많이 달린 남방과 그리고 청치마 입으면 완전 워너비 대학생 룩이죠. 진짜 대학생분들은 꼭 이렇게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깔끔하지만 캐주얼하면서도 대학생의 상큼함을 뽐낼 수 있는 그런 룩? 그리고 그 다음은 이것도 홍대를 지나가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구매한 블라우스인데요. 제가 요즘에 프릴에 완전 빠진 거 아시죠? 이런 프릴이 많이 달려있는 걸 구매했는데 프릴이 많이 달려있으면 아무래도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성미를 좋아하는 저로서 구입을 할 수밖에 없었고, 이거는 원래 디피가 되어 있을 때 롱 청치마, 미디움 길이의 청치마랑 디피가 되어 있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조금 캐주얼함을 더해줄 수 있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블랙 슬랙스랑 입어주면 또 깔끔한 정장 느낌이 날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스타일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이것 또한 소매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성스러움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것도 투피스 제품인데요. 이런 길이의 투피스 제품이에요. 이거는 자세히 보면은 자잘자잘한 골드들이 막 박혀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더해줄 수 있는 제품이고 색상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 써야 하는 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생각보다 이 위에 옷이 목이 조금 올라오는 디자인이라서 그렇게 잘 입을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반대로 이 밑에 치마가 제가 평상시에 안 입던 길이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딱 붙는 디자인에 세로 라인까지 들어가 있어서 어, 좀 골반이 부각돼 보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너무너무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흰 티에 이 치마에 스니커즈 하나 신어도 될 것 같고, 조금 신경 쓰는 날에는 투피스 이렇게 세트로 입고 구두 신어도 될 것 같고 다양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헉! 이게 뭐야, 이렇게 다 삐져나온 머리가. 어떡하지?
아, 진짜 거울 좀 볼걸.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요즘에 구입한 옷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진짜 저의 최선책인 방법으로 전신 거울에 이렇게 찍어봤는데 저도 마음 같아서는 막 스튜디오에서 어? 막 이렇게 하면서 찍고 싶기는 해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은 진짜 패션 영상의 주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최선책인 방법으로 이렇게 거울에 촬영을 해봤고요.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daily한 옷들 같이 느껴지지 않나요? 아닌가? 핑계인가? <laughs> 그러면 어쨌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